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용덕입니다. 공인중개사법 하루 세 문제 기출 뽀개기 시간입니다. 여러분, 문제 풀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이 회 삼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틀린 것입니다. 일 번 등록 신청할 때 자격증 사본 제출하지 않습니다. 분사무소 책임자 자격증도 제출하지 않습니다. 삼 번에 소속공인중개사 고용신고 시에도 자격증 사본 제출하지 않습니다. 어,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암기 프린트 오십일 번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정리를 해 놓았죠. 사 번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신청 시 자격증 사본 제출하지 않는다 했는데 이건 틀린 지문이네요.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신청 시 자격증 사본은 제출해야 됩니다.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신청할 때에도 자격증 사본 제출해야 됩니다. 사 번이 정답이고요. 오 번 사무소 이전 신고할 때 등록증 원본 제출해야 된다. 사무소 옮기면 등록증 원본 종전것 반납하고 새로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신청할 때는 공인중개사 한 명 이상 자격증 사본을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등록증 사본도 오백 장 이상 제출해야 되죠. 오백 명 이상 이용가입 신청을 해야 되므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삼십사 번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을 취득한 경우 그 자격을 취소하여야 한다. 예, 부양지역 이렇게 암기를 했죠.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 취득한 경우 자격을 취소하여야 합니다. 따라서 일 번 지문은 맞는 말이고요. 자격 취소하여야 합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을 취득한 경우 자격 취소는 반드시 해야 되죠. 요건에 해당되면. 그 다음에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 등록도 취소해야 됩니다. 근데 삼 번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받은 경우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은 취소하여야 하는 게 아니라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거래정보사업자는 개업공인중개사로부터, 개업공개사로부터 의뢰받은 중개사물의 정보에 한하여 이를 부동산 거래정보망에 공개해야 되며 의뢰받은 내용과 다르게 정보를 공개하거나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개업공개사에 따라 정보가 차별적으로 공개되도록 하면 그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예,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은 취소할 수 있죠. 예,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취소할 수 있는 사유, 우리 암기 프린터 팔 번에 보면 부운정일해 이렇게 기억을 했었습니다. 오 번 개업공개사는 정보망에 정보를 거짓으로 공개하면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예, 요건 틀렸네요. 업무정지 처분할 수 있습니다. 업무정지 사유에 해당됩니다. 거래정보사업자가 거짓정보 공개하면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을 취소할 수 있지만 개업공인중개사의 경우에는 업무정지 사유가 되겠습니다. 거짓정보 공개하면. 우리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 오십오 번에 보면은 거짓 부정한 방법을 정리해 놨습니다. 오십오 번에 거짓 부정한 방법에 보면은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어, 거짓 정보를 공개한 경우, 거짓 정보를 공개하면 동그라미 육 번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은 취소할 수 있고 또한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오십오 번에 동그라미 칠 번에 보면 개업공개사가 거짓 정보를 공개하면은 업무정지 사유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 번이 틀린 정답입니다. 거래정보사업자가 거짓정보 공개하면 지정 취소할 수 있고 또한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지만 개업공개사가 거짓정보 공개하면 업무정지다. 정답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오 번 분묘기지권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일 번 장사 등에 관한 법률의 규정에서 말하는 분묘의 점유 면적은 분묘의 기지 면적만을 가리킨다 했는데, 예, 분묘 기지 면적만을 가리킨다. 이게 사실은 조금 논란이, 이 문제는 사실은 논란의 대상이 되는 문제입니다.
어, 정답은 일단은 정답을 먼저 보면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분묘기지권이 시효 취득된 경우 사망자의 연고자는 종손이 분묘를 관리할 수 있는 때에도 토지 소유자에 대하여 분묘, 분묘기지권을 주장할 수 있다 했는데, 분묘기지권은 종손에게 존속되는 권리입니다. 어, 예, 전, 아, 전속, 종손에게 전속되는 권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갈 수 없습니다. 원칙적으로. 따라서 종손이 분묘를 관리할 수 있는 경우에는 종손에게 전속, 전적으로 속하는 권리이다. 그래서 삼 번이 명백하게 틀리기는 했는데요. 예, 기출문제인데 일 번도 사실은 조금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예, 일 번이 왜 그러냐 하면은 분묘의 점유 면적은 분묘 기지 면적만 만을 가리킨다 이렇게 했는데 만, 이 만자가 문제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이게 분묘기지 만자가, 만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예, 분묘기지 주위의 공지를 포함하는 지역, 상석, 비석 이런 거 다 합해서 어, 개인 묘지의 경우 삼십 제곱미터, 가족 묘지의 경우 백 제곱미터인데 분묘 일개의 점유 면적은 십 제곱미터, 합장은 십오 제곱미터죠. 예, 따라서 이게 분묘기지 면적만을 가리킨다는, 저는 이것도 사실은 틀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신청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비석, 상석 등 시설물 설치구역 면적 합계가 개인 분묘의 경우 삼십 제곱미터, 가족 종중, 문중, 묘지 안에 분묘 일개의 점유 면적은 십 제곱미터, 합장은 십오 제곱미터입니다. 일 번도 논란의 대상이 되었지만 예, 복수 정답으로 인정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번 분묘기지권의 효력이 미치는 범위 내에서 기존의 분묘의 단분 형태로 합장을 하여 새로운 분묘를 설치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단분이든, 봉분이 하나 있는 게 단분이죠. 봉분이 두 개 있는 게 쌍분인데요. 단분이든 쌍분이든 새로운 분묘를 신설할 권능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자, 사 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날 종전 판례가 변경됐습니다. 종전에는 시효 취득하는 경우에는 지료를 지급할 필요가 없었는데 이제는 시효 취득하는 경우에도 토지 소유자가 분묘기지에 관한 지료를 청구하는 경우입니다. 청구하면 그 청구한 날부터 지료를 지급해야 됩니다. 분묘를 설치한 날로부터 또는 시효 취득을 한 날로부터 X고요. 청구한 날로부터 청구한 날부터 지료를 지급해야 됩니다. 청구 안 하면 지급할 필요는 없겠죠. 옛날에는 시효 취득하는 경우 무상지료가 원칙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판례가 변경됐습니다.
오 번 분묘가 멸실된 경우 유골이 존재하여 분묘의 원상회복이 가능한 정도의 일시적 멸실에 불과하다면 분묘기지권은 존속하고 있다고 봄이 상당하다는 게 판례의 태도가 되겠습니다. 약간 논란의 대상이 되는 문제였지만 정답은 삼 번만 정답 처리되었었습니다. 네, 분묘기지권은 종손에게 전속되는 권리이다. 종손이 분묘를 관리할 수 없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따라서 삼 번이 명백하게 틀리기는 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